삼엑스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 에스앤피 오백 지도입니다. 어제 빅테크 위주로 미국 증시가 대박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까지 전부 상승했습니다. 요 반도체 섹터도 전부 녹색입니다. 상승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바늘은 육십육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다우존스는 삼만 삼천오백삼십오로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은 만 이천육백팔십팔로 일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백구십팔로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삼천이백이십삼으로 삼 점 일육 대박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백은 만 삼천팔백삼십사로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 대 지수가 전부 상승했고요. 어제 상승한 이후로는 뉴욕 증시 부채한도 협상 기대, 반도체주 강세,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미국 빅테크 실적 호조에 이렇게 해서 대박 상승했다고 뉴스가 나옵니다. 삼 대 지수 이티에프 마감 현황 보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가 사백사십오 불로 삼 점 일팔 퍼센트 대박 상승했습니다. 큐큐큐는 삼백삼십칠 불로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브이오는 삼백팔십오 불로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삼 배 레버리지는 에스엑스엘이 십칠 점 육육 불로 구 점 이삼 퍼센트 대박 상승했습니다. 티큐큐큐는 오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티이씨엘은 오 퍼센트, 에프엔지오 십일 퍼센트, 비유엘제트 팔 퍼센트, 유피알오 삼 퍼센트 전부 대박 상승했습니다. 자, 빅테크 위주로 보시면 애플 일 퍼센트대 상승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칠, 아마존 이 점 사, 구글 일 점 칠, 테슬라 이 점 육 퍼센트 대박 상승했습니다. 계좌를 보면요, 전반적으로 전부 다 수익을 내고 있고요. 현재 십오 퍼센트에 사백오십일만 원 평가이익이고요. 사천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삼성증권은 일억 이천사백, 일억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고요. 테슬라 삼 배 레버리지도 어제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 지표 보시면 미국 원달러가 천삼백이십팔 원입니다. 소폭 내렸고요. 국제금 상승했고요. 더블유티아이 칠십이 불로 소폭 올랐습니다.
채권금리는요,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삼 점 육삼육이고요. 상승했습니다. 미국 국채 이 년물은 사 점 이삼팔로 상당히 국채금리가 높게 나옵니다. 나스닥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안도랠리, 캐시우드가 산 팔란티어 십사 점 오사 퍼센트 상승했다. 이런 뉴스 제목이 나오고요. 어제 오른 이후로는 국가부채 위기를 정치권이 사실상 막아냈다는 안도감이 증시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다. 사실상 이번 주 주말이나 늦어도 일주일 내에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될 것이라는 소식에 기술주 랠리가 이어졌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soxl 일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십칠 점 육사 불이고요. 구 점 구이 구 퍼센트 대박 상승했고요. 최근에 사 일간 보시다시피 긴 막대기가 네 개가 쫙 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 이렇게 축소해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의 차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락했지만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드디어 이제 여러 가지 리스크가 해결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대박 상승하리라 기대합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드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고요. 십 년에 백 배간 에스엑스엘과 티큐큐큐 지금 십칠 점 육사 불이고 삼십이 불인데요. 구 퍼센트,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부채, 미국 부채 한도, 미국이 뭐, 어, <clears throat> 부도날 일 없지 않습니까? 충분히 해결될 것이고요. 다음 주부터 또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별히 매주 한 번씩 제가 주 마감 정시평가를 하는데 이번 주에는 수익이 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수고하셨고 우리 모두 성투해서 큰 부자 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